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자료 해석 공부 팁을 간단하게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저 역시도 수험 기간에 자료 해석 때문에 가장 고민이 많았고, 처음에는 사실 점수가 60점대가 나올 정도로 정말 자료 해석 때문에 PSAT을 포기해야 하나? 라는 생각도 했었어요. 그런데 결과적으로 최종적으로 그 기출을 풀 때는 자료 해석 점수 덕분에 다른 상황 판단에 안 좋은 점수들을 극복했을 만큼 효자 과목이 되었던 그런 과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복잡하게만 보이는 자료 해석, 수치들로 가득하고 조건들로 가득하고 나는 왜 이렇게 시간이 없고 나는 왜 이렇게 정확도가 떨어지나 고민하는 그런 자료 해석 과목들을 단 세 가지 팁으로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는 시간을 가지고 싶습니다. 가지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요. 다양한 계산 기법을 연습하라는 겁니다. 많은 수험생들이 이제 문제 유형 자체가 복잡하고 또 낯설다 보니까 문제 유형에 집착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니면 처음에 이제 시간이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아예 스탑워치를 켜두고 2분에 한 문제씩 이런 식으로 2분이 지나가면 아예 넘어가 버리거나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저는 문제 유형을 먼저 접하기보다는 다양한 계산 기법을 배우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사실 우리가 지금 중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수학 시간에 배워왔던 숫자들은 정제된 숫자들입니다. 다시 말해서 로그라든지 지수라든지 아니면 미분, 적분 이런 개념들을 연습하기 좋게 가공된 숫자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단순한 사칙 연산 이상의 것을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구구단으로도 충분히 커버가 되는 그런 수준의 계산이었죠. 하지만 PSAT의 자료 해석에 등장하는 수치들은 정말 날 것 그대로입니다. 현실을 반영하다 보니 숫자가 계산하기 좋게 주어진 게 아니라 그냥 그 표에 나와 있는 그대로가 주어지고 보기 역시 계산에 대한 배려 없이 그냥 무작정 뭐와 뭐의 증가율을 비교하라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래서 우리는 유형도 익숙하지 않은데 이 계산에서 시간을 낭비하다 보니까 시간이 굉장히 촉박해지는 거죠.
그래서 자료 해석은요, 사실 이 복잡한 계산 문제를 얼마나 빠르고 정확하게 그리고 남들보다 단순하게 풀어내느냐의 싸움입니다. 근데 이 빠르다, 정확하다, 단순하다에 모두 해당되는 게 다양한 계산 기법을 적용시키는 거예요. 이 계산 기법이 완성이 되어야 그 다음에 문제 유형을 숙지를 하고 그 둘이 시너지 효과를 내면서 시간을 완전 압축적으로 단축시킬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초등학교 때 사실 구몬 학습지 많이 풀었잖아요. 그리고 구구단을 외우면서 단순 계산 기법들을 정말 몸에 익혔죠. 그것처럼 저는 매일매일 두세 장의 계산 연습을 했습니다. 복사집에 가시면 이제 있는 그런 다양한 계산 문제들을 반복적으로 풀어나가면서 똑같은 문제라도 조금 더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는, 아니면 내가 조금 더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계산 방법들을 꾸준히 찾아가는 연습을 했습니다. 계산에 자신감이 붙으면요, 이 문제를 내가 잘 풀었나 안 풀었나 뭔가 찜찜할 틈도 없고요. 그 다음에 내가 푸는 방법, 유형에 대해서 익숙해지기만 하면 그 계산은 도구처럼 사용이 될 수 있으니까 자동으로 시간이 두세 배 빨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이런 단순한 숫자를 가지고 예를 드는 게 훨씬 와닿을 것 같아서 저는 100 곱하기 0.75, 그 다음에 60이라는 숫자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첫 번째 방법, 그냥 100 곱하기 0.75가 계산이 된다면요, 그냥 75와 60을 비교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0.75를 4분의 3이라는 분수로 분리를 하셔서 이렇게 약분을 하신 다음에 75라는 결과를 낼 수도 있죠. 그리고 100을 가만히 두고 60에 3분의 4를 곱한 다음에 100과 80을 비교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0.75를 그대로 두고 100을 옆으로 넘겨서 0.75와 0.6의 비교 문제로 만들 수도 있죠. 아니면 정말 극단적인 상황에서는 4분의 100과 3분의 60을 비교해서 25와 20의 비교 문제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100 곱하기 0.75라는 워낙 단순한 숫자를 가지고 제가 예시를 들어드렸기 때문에 그냥 당연히 75로 계산하고 60이랑 비교하면 되는 거 아닌가? 왜 5가지나 되는 계산 방법을 쓰면서 귀찮게 아니면 오히려 더 돌아가는 방식으로 계산을 할까? 라는 의문이 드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늘 이렇게 정제된 아주 깔끔한 우리 입맛에 맞는 숫자들만 보는 게 아닙니다. 어떤 경우에는 5번이 1번보다 더 효율적으로 시간을 단축시키는 계산 방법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저는 똑같은 계산 문제를 연습하실 때도 정말 무궁무진한 다양한 방법들을 활용해 보시면서 내가 이것을 실전에서 마주쳤을 때 바로바로 1번에서 5번까지의 무기들을 가지고 그 상황에 맞는 계산 방법들을 적용할 수 있도록 충분히 연습을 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분수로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분수로 예를 들었을 때가 조금 더 와닿는 것 같더라고요. 가장 흔히 쓰이는 분모와 분자의 증가율을 비교하는 방식입니다. 여기에서는 분모의 경우에는 3배 이상 증가, 분자의 경우에는 3배 미만 증가죠. 정확한 2점 몇 배라는 수치까지 필요 없습니다. 그냥 3배라는 단일 기준을 가지고 비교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요. 두 번째로는 각 분수 안에서 비교를 하는 방법입니다. 여기에서는 똑같이 2배 이상이지만 얘는 이제 플러스 2 정도의 수치가 있고요. 34보다 2가 더 크죠. 근데 얘는 84보다 25가 더 큽니다. 즉 여기 같은 경우는 여기 같은 경우가 더 수치가 크다는 거죠. 지금 분모가 2점 몇몇 둘 다 2점 몇몇이지만 여기에 수치가 훨씬 크니까 분모가 크면 분수는 작아지기 마련이죠. 그 다음에는 또 한 가지 비법이 있습니다. 이 17과 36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곱하기 2를 한 34를 36에서 빼줍니다. 즉 36이라는 분모를 지우고 2라는 분모를 대신 세우는 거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곱하기 2를 한 84를 빼서 25라는 분모를 새로 세우는 겁니다. 그러면 이 증가율에서 비교가 안 되게 확실하게 비교를 할 수 있어요. 여기서도 충분히 3배라고 해도 12배가 워낙 크잖아요. 그래서 당연히 왼쪽이 더 크다라는 결론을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원리는 이런 거예요. 예를 들어 3분의 4는 1과 3분의 1이라는 수치로 나타낼 수 있죠. 그리고 우리는 예를 들어서 5분의 6과 3분의 4를 비교할 때 이렇게 가분수 형태로 비교를 할 수도 있지만 1과 5분의 1을 비교를 할 수도 있고 둘 다 똑같이 1을 떼어내서 3분의 1을 비교를 할 수도 있고요. 뒤집어서 3과 5를 비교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방식이 적용된 게 제가 마지막에 설명드렸던 계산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무궁무진한 방법들이 있으며 숫자들에 맞게 계산 방법을 달리 한다면 더 정확하고 더 단시간 안에 시간을 절약하면서 계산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자료 해석에서 가장 중요한 첫 번째 팁, 다양한 계산 방법을 익히시라는 것이 저의 팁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스피드보다는 정확도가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자료 해석을 풀면서 다른 과목에 비해서 가장 시간 부족을 많이 느끼는 것이 자료 해석 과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못된 접근 방법으로 무작정 스탑워치를 틀고 2분에 한 문제, 그리고 못 풀면 다음 문제로 넘어가고 이런 식으로 연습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거는요, 연습을 아무리 아무리 하시면 하실수록 하셔도 정말 못 푸는 문제는 끝까지 못 풀고 풀 수 있는 문제만 계속 연습하는 그런 방식밖에 안 됩니다. 자, 자료 해석이 왜 스피드보다는 정확도이냐? 그럼 정확도를 늘리면 반대로 스피드가 자동으로 잡히는 이유가 뭐냐를 말씀드리면요. 다른 과목에 비해서 준비할 게 많아요. 계산 기법이 먼저 숙달이 돼야 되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다음에 문제 유형이 굉장히 다양하고 또 유형별로 풀이법이 정해져 있습니다. 게다가 본인만의 풀이 팁들, 아까 말씀드렸던 뭐 계산에서의 자기만의 팁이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보기를 뭐 소거해 나가는데 본인만의 팁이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가 싫어하는 유형, 좋아하는 유형, 자신 있는 유형, 자신 없는 유형을 구별할 때도 자신만의 팁이 가장 많이 적용되는 과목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하나하나 해결을 해 나가셔야지 무작정 정말 번갯불에 콩 볶아 먹듯이 2분의 한 문제 이렇게 풀고 넘어가신다는 건 기출을 해석하는 것도 아니고요. 자료 해석의 뭐 정확도도 떨어질 뿐만 아니라 스피드도 제가 봤을 때는 성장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계산 기법들을 당연히 확실하게 내 것으로 만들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하실 거는 이제 문제 유형 그리고 관련 개념들, 요즘 사실 시중에 책들이 굉장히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책이나 혹은 강사님들의 강의를 들으면서 도움을 많이 받으시고요. 그 다음에는 기출문제를 차분하게 두세 번 반복하시면서 나만의 팁을 쌓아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나만의 팁에 관해서는 제가 조금 이따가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이런 식으로 정확도를 내가 살려나갔을 때 자연스럽게 스피드가 절약이 됩니다.
그리고 스피드만 신경 쓰다가 절약도를 버리시게 되면 내가 공들여서 푼 문제들이 다 틀리게 되고 총점으로 봤을 때 오히려 몇 문제를 버리고 내가 맞출 수 있는 거에 최선을 다했을 때보다 점수가 더 낮게 나오는 그런 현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그래서 스피드 신경 쓰지 마시고요. 무조건 정답률과 정확도 그리고 나만의 팁, 문제 유형 익히는 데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실은 조금 psat 기간에 임박해서 하는 것보다는 미리미리 평소에 몇 문제씩이라도 연습을 해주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려요. 다음은 마지막으로 나만의 비법 노트를 만들자라는 건데요. 자, 언어나 상황 같은 경우에 내가 틀린 문제마다 오답 노트를 한다? 그건 정말 비효율적인 행위입니다. 거의 제가 써놨듯이 불가능에 가깝죠. 근데 자료 해석의 경우는요, 문제 유형이 한정적이기도 하고요. 그 유형을 정리해 두었을 때 뭔가 시너지 효과가 나는 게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이것이 하나하나 쌓여갔을 때 나중에 가면 큰 자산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노트에는 어떤 내용이 담겨져 있냐 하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문제 유형별로 정리를 한다. 그 다음에 나만의 팁을 정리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실수 유형까지 정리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먼저 문제 유형별로는요. 뭐 예를 들어 이런 거 있잖아요. 가평균, 뭐 최소 교집합 구할 때, 뭐 둘의 전체 A 더하기 B 빼기 뭐 전체 합집합 빼는 그런 공식들이라든지 아니면 가중평균 구하는 공식 이런 것들 반드시 알아두셔야 문제를 풀 수 있거든요. 문제만 들여다본다고 해서 나오는 게 아니라 그 유형별 풀이법을 함께 공부를 하시고 그 지식이 쌓여갔을 때 비로소 풀 수 있는 문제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이제 간략하게 자기가 정리를 해나가도 되고요. 근데 제가 추천하는 거는 시중에 좋은 책들 이미 나와 있으니까 그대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나만의 팁을 정리하는 거예요. 나만의 팁이라는 거는요. 예를 들어 매년 증가한다, 감소한다 라는 등의 선지가 자주 나오잖아요. 그러면 보통은 예를 들어서 뭐 2001년부터 2017년에 자료가 있다. 그랬을 때 2001년부터 쭉 2017년까지 검토를 합니다. 근데 저는 오히려 2017년 거부터 거슬러 올라가요. 그랬을 때 조금 더 답이 뒤쪽에 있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닿는 시간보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닿는 시간이 훨씬 단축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만의 시간 절약 팁이었고요.
그 다음에 뭐 따로 수치를 쓰기보다는 표를 최대한 그대로 활용한다 라던가, 아니면 표와 그래프가 동시에 쓰인다면 그래프 바로 위에 표의 수치를 옮겨 적는다 등등 사소하지만 분명히 나만의 비법, 나에게 가장 익숙하고 또 정확도를 살릴 수 있는 방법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팁들을 노트에 적어두신 다음에 뭐 우연찮게 쓰는 게 아니라요. 노트에 적어두고 정말 암기하듯이 숙달을 하신다면 우연에 의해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정말 비법을 가지고 문제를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는 나의 실수 유형을 정리하는 건데요. 사실 실수는 그냥 이번에만 실수했으니까 다음에는 안 하면 되지, 이런 식으로 가볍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그게 자료 해석에서 정말 한 70점에서 90점대까지 상승하는 그 구간 사이에서는 실수를 잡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계속 실수는 반복되기 때문이죠. 사람이 변하지 않으면 그 실수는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각주의 중요한 조건을 놓친다거나 그런 실수를 자꾸 하게 된다면 여기에 대한 반성과 함께 해결책을 제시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부터 나는 각주의 조건을 가장 먼저 적용을 해야 되겠다라는 반성을 한다든지, 아니면 각주에 큰 별 표시를 해둬서 내가 잊지 않도록 해야겠다 라든지, 나만의 실수 유형을 분석하시고 거기에 대한 극복 방안까지 정리를 해두신다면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사소한 계산 실수가 반복된다. 그러면 그냥 뭐 다음에는 잘하면 되지 넘어가지 마시고 계산을 할 때 정말 온 정신을 집중하는 그런 습관을 들이시는 거죠. 사소하지만 아주 크리티컬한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나만의 극복 방안을 만드는 겁니다. 이랬을 때 저는 점수가 평균적인 점수에서 고득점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리고 불안불안한 점수대에서 안정적인 나만의 점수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자료 해석은 정말 처음에 가장 많은 좌절을 느끼는 과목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학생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과목이기도 하고요. 근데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꾸준한 연습을 통해서 가장 든든한 나만의 백이 될 수 있는 과목이기도 합니다. 다만 그 과정이 더뎌서 여러분들이 많이 지치고 불안해하실 수는 있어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빨리빨리 뭔가를 얻으려고 하지 마시고 차분히 평소에 한두 문제라도 계산 문제 연습하시고 또 한두 문제라도 문제 유형들 접해 가시고 또 한두 줄이라도 나만의 노트에 그런 유형이라든지 실수 아니면 나만의 팁을 정립해 가신다면 나중에 가서는 정말 든든하게 나를 지켜줄 수 있는 과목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제가 이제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실전 팁들 많이 알려드리고 어떻게 하면 조금 더 간단하게 문제를 풀 수 있는지 많이 도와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